아, 여기 아, 이 주 만에 다시 와서 오늘 십팔 코스 시작합니다. 여기는 아, 우리 저 뚜심이가 있어야 되는데 뚜심이가 없네. 아, 자, 우리 집 뭐 청마의 꽃들, 어? 어, 오늘 즐거운 하루 되세요. 예, 감사합니다. 갑시다. 이제 목나무 골료한 전문. 아, 여기 펜션들 많은데 좀 비싸. 안 왔다 이게. 아, 저기서부터 이렇게 한 바퀴 쫙 하고 이제 오늘 지나가면은 여기는 다시 안 오겠죠? <laughs> 안녕, 잘 있어라.
오백 미터 지점을 통과했습니다. 현재 십일 분째 운동 중이며 시속 사 점 사 킬로미터, 평균 속도 이 점 오 킬로미터입니다.
예?
나도 좀 찍어줘요.
예?
저도 좀 찍어달라고.
어디? 자, 어, 배상훈 씨.
아, 아, 나 찍는 거요? 피해달라 그런 줄 알고 또.
어, 자, 자, 오케이. 둘이서. 예. 자, 큐. 우리 이제 내가 올려줄게. 여기서 내려와가지고 이리 가네. 쌍산재로 가는 용두리, 용두리, 용두마을. 쌍.
삼 킬로미터, 평균 속도 삼 점 이 킬로미터입니다.
여기 구례 어, 가진 옥토가 너무 많고 여기 목토 농사 짓는 데 필요한 저수지 같아. 아이고, 넓고 아주 시원합니다.
이 마을의 공동 우물, 여기서 우물 빨래터. 아, 깨끗하게 이용해야 되겠죠? 네. 부스 하사마을 쉼터. 아, 이게 잘 해놨네. 하사 하사마을 마을 유래비 모래 모래 그림 하사마을이라. 쌍산재가 이렇게 나오네. 와, 여기는 여성 하사 경 여성 경로당이야? 남성들은 출입 금지구나. 아주 열려문에 뭐 좋게 세워놨는데 이름은 없네. 아, 저 건너에는 아주 좋고,
시속 오 점 일 킬로미터, 평균 속도 삼 점 사 킬로미터 임.
아, 저 건너 오봉산이 보이고 저 구례읍내 이거 아주 애국 이기익 정려는 효자 이기익을 기려 세울 것이다. 어휴, 정려비를 아주 잘 해놨네. 예, 감사합니다. 어, 아주, 와, 후손들이 조상의 묘를 잘 관리하고 있네. 우리나라만이 이렇게 아름다운 풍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주 잘 해놨어요. 아, 좋아요. 아, 여기 쌍산재 삼거리 쌍산사 가려면 저기를 갔다가 다시 와야 되니까, 어, 다시 우리는 그냥 여기서 이리 에, 가자네요. 뭐 할 수 없지 뭐 가야죠. 이리 이리 갑시다. 이리. 아, 이리 올라오고 쌍산재를 갔다 온 사람들은 다 갔다 오고 우리는 자, 이리 좀 올라가야 됩니다. 조금만 헛것거리고 가면은 평지 나오니까. 상사마을, 상사마을.
저기서 올라오고, 이거 지나서 이 숲길로 올라갑니다. 이제 어느 후손의 묘인지는 몰라도 측백나무가 완전히 쫙 쌌네. 야, 신경 많이 썼네. 아늑하고 겨울에 춥지 않겠습니다. 예. 여기 봉화산도 산책로, 지리산 둘레길. 여기 오가피나무가 있고, 야, 저 건너 오봉산, 오봉산 가운데가, 가운데가 야트막한 오봉산입니다. 이, 이리 올라오고요. 그래서 이제 이 숲길로 들어갑니다. 이쪽으로 들어가면 안 되고요. 말로 이리 내려가야 됩니다.
뭐라고?
이리 내려간다고.
어디로? 내려가잖아.
여기가 <clears throat> 가을철에 오면요, 가을 한 십일월 달이나 시월 말이나 십일월 달쯤에 오면 감, 감이 지천으로 열려, 단감하고 지천으로 열려서 아주 좋은 곳입니다. 단풍도 들고 아름다운 곳을 오늘은 이렇게 지나갑니다. 예. 매실이 아직 여물지를 않았네. 음.
여기로 가면 상사마을이래.
어, 녹차길 등산로.
그러면 이리 내려가는 거 아니야? 상사마을로 가?
그리 올라가야 되네.
여기 상사마을은 이렇게 해놓고 여기 올라가야 된다고?
그리 가야 된다고. 어.
이거는 이쪽으로 해놓는데 얘, 얘는 또 이렇게 부수더구만.
아, 올라가세요, 그리. 조금은 나는 시원한 숲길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오솔길. 조릿대 군락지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아, 이런 데도 있네.
삼 점 오 킬로미터 지점을 통과했습니다. 현재 한 시간 삼 분째 운동 중이며 시속 이.
여기서 이 오른쪽으로 도로를 따라가라 그러면, 어, 집이 어디?
욕 먹을라. 빨리 가자.
어, 이거
방향 해가지고 이렇게 해놓은 거야.
묘 제단을 이렇게 깨끗하게 해놔서 잘 해놨네.
깔끔하게 해놨잖아.
여기 또 올라가, 또 오른쪽으로 올라가네.
칠십육에 하나. 이게 좀 올라가서 능선을 도나 보네. 팔 킬로미터
속도 삼 킬로미터입니다.
여기서 오고요. 아, 저기가 아이고, 이제 쌍승 아, 다녀오신 모양이구나. 방광 칠 점 칠 킬로미터 남았. 구례의, 구례의 넓은 뜰을, 옥토를 이렇게 보니 대단합니다. 아주 좋아요. 옥토. 와, 여기는 아직도 딸기가 아직 이제 근데 저 너무 적다.
안 익었어.
둘레길 칠십구의 일 자연장지란 삼밭재 토지 용도. 우리는 둘레길로 갑니다. 여기서 올라오고요. 좀 올라오니까 쉼터 정자가 있네요. 정자에서 쉬어가라는데, 아, 쉴 시간은 없고 바로 그냥 직행합니다. 아, 이제 칠 점 오 킬로미터 관광 매실이 이제 이렇게 가고 있고, 저 위에는 차밭인 것 같아. 아, 차밭이, 차밭이 대단해요.
쌍산재인데? 그것까지는 모르겠고. 아니, 시간이 없으니까. 응. 그것까지 모르겠고, 제가 이제 그렇게 했거든요. 그러면 사람들이 나보고 그거 갖고 깨끗하면 씻어.
만정 광산 김씨 공덕비라.
근데 저는 그 사람들이 그렇게 말을 하는데 저는 그냥
우리 집안 어르신이구만. 우리 광산김씨 어르신. 내가 광산김씨 삼십팔 대 손이니까 성은 오래됐겠죠? 야, 넓은 지리산의 임전옥탑을 한번 다시 한번 구경하고, 저 멀리 여기는 뭔 공사를 하는 건지, 뭐 단지를 만드는 모양이네. 이그 육정을 가르치나 담곡 농장. 내가 고 엉겅퀴가 저 멀리는 장미꽃 터널이 또 하네. 어, 어이구, 여름철에 아, 물이 많을 때는 좋겠다. 화엄사 계곡에서 흘러내리는 물이, 계곡물이 많으면 참 좋겠습니다만은
현재 칠 킬로미터를 이동하였으며 두 시간 십칠 분이 경과되었습니다.
좀 올라가네.
칠 킬로미터 키로 배지를 확보.
여기가 지리산 둘레길 탐방 안내소 같은데 조용 안에 사람이 없어가지고.
그 애벌 좀 봐봐. 이리 어디로? 지리산 탐방 안내소. 그 안으로 들어가, 들어가 보라고. 들어가 봐. 없대? 어? 아, 지리산 탐방 안내소를 지나서 이제 방광마을로, 이제 관광지 식당가, 여기 이제 식당가예요. 이리 이 길 올라가면 구례 화엄사로 올라가는데 아쉽다. 그냥 뭐 포기해야지. 소원식당. 아, 잘 피었네. 월동파크 호텔. 그 호텔 영업을 하긴 하는 말이야. 저기 저 왼, 저기 저 왼쪽으로 올라가네. 여기서 이제 여기 올라가면 구십사의 이정표, 구십사의 일, 이렇게 또 한참 올라가네. 아이고 힘든데 소나무길은 좋긴 좋고 표시가 없네. 진짜 표시. 그리고 당촌마을, 당촌마을 여기하고 이, 이 얼마 안 남았는데 이리 가면 됩니다. 여기서 이렇게 당촌마을 지나가지고 이리 갑니다. 이제 이제 방광마을로 가, 내려가는데 어디가, 아, 많이 열었는데, 열렸는데 무섭다. 어디 무슨 절일까? 옹상 일 점 구 킬로미터 남았네. 방광까지 가야 되고. 야, 그래서 이렇게 자, 방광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이 수로가 아, 그래서 이리 내려가네. 여기서 대나무 숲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이게 송죽정이라고 여기가 저 사인도 있고 좋네. 송죽정이 담장하고 방광마을의 담장 명소구만 명소. 아주 수안마을. 여기서 탁배기 한 잔 딱 먹고 가면 속이 한판. 이게 석류나무, 석류나무인데 장독도 간장 내서 파는 집인지 지금은 사람이 안 보이네요. 그게 수안 마을에 간
십 점 오 킬로미터 지점을 통과했습니다. 현재 세 시간 사십 분째 운동 중이며 시속
보수가 미터 오백 년 만만치 않네. 수안마을 유래. 아, 오래됐어요. 보수가 정자도 좋고 보수도 마을이 깨끗해요. 그래서 이제 종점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아, 여기 오는데 밀밭인지 대단해. 그리고 저 뒤쪽으로 마지막 바라보고 지리산 둘레길 마무리 하려고 하는데 좋습니다. 수안마을, 수안마을이고 여기 저기서 건너오고요. 자, 미리 건너가서 가면 됩니다. 아, 이제 방광마을로 얼마 안 남았는데 갑니다. 저 뒤에 저수지가, 아, 아까 저리 농사용 물을 대주는 곳인가, 대주는 앵두? 앵두, 앵두인가? 이게 가운데 느티나무가 아, 농사 일하는 사람들한테 굉장히 쉼터를 제공하는구나. 여기 마을 분들의 휴게소 오백 미터 남았네. 방광마을. 느티나무는 보수 그게 대단해요. 어르신들의 쉼터 오백 년 됐다는데, 동네 분들 사랑방 구실을 해놓은 느티나무가 좋네. 방광마을 여성복지관. 아, 여기 부자 동네네. 마을 청년회 사무실 있고, 또 어르신들의 쉼터, 쉼터도 있고, 뭐 골고루 아주 다 갖춰놨네. 방광마을. 아주, 아주 방광마을 남근석이면 마을에 돌담도 있고 아주 운치가 있네. 아주 깨끗하고 살기 좋은 같아.
소원도아이. 자, 소원도아이에서 나는 우리 할맛이 좀 건강하게 지내라고 내가 소원하고 가는 아주 방광 산도. 아, 그 쓸데없이 안에서 같이 같이 자라고 있는 건 어쩔 수 없는 거지.